심야 괴담회 이제 보면서 엄마가 집에서 나오는 이제 귀신들이나 이런 거 있으면 왜 보통 3개월, 6개월 있다가 나왔다고들 많이 하는데 그거 진짜 아니라고 보통 있으면 한 달도 못 버티고 나오게 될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하.
경험이 있는 거죠.
의지도 가득하고 막 열심히 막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집에 딱 들어가게 됐는데 그 한
세단 얘기군요.
한 달.
달 동안 있으면서 너무 안 좋은 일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자, 때는 1987년.
87년?
부모님은 이제 경북 경산시에 저렴한 땅을 얻어서 가구 공장을 차리셨습니다. 그리고 공장 옆에 딸린 집을 신혼집으로 삼았어요. 첫 신혼집인 만큼 엄마는 이 집에 금방 정을 붙이게 됩니다.
음.
하지만 딱 한 가지 눈에 거슬리는 게 있었어요.
음.
그건 바로 마당 한가운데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커다란 우물.
음산하다.
사실 우물이 있는 건 상관이 없는데 우물 상태가 좀 찝찝했거든요.
네. 왜요?
음.
비 막을 때 쓰는 그 방수포 같은 파란 천이 덮여 있었고요.
음.
예.
밧줄이 칭칭 감겨 있었습니다.
안 쓰는 우물이구나.
해제한 거구나.
집에서 마당을 탁 내려다 보니까 이게 얼마나 흉한지 그 우물 때문에 마당 전체가 음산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여보, 저 우물 저렇게 그냥 두니까 좀 보기 흉한데 차라리 그냥 열어둘까?
그럴까? 그러지 뭐.
그렇게 엄마와 아빠는 우물에 휘감겨 있던 밧줄을 잘라내고 방수포를 걷어냈죠. 우물 안을 들여다보니까 순간 특유의 비릿한 물냄새가 확 끼쳐왔습니다.
음.
아니, 뭐 물이 마른 것도 아닌데 이걸 왜 막아놨지?
그냥 마당 청소할 때나 써야겠다.
그날 밤 엄마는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잠에서 깼대요. 그런데 그때 우물 쪽에서 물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음.
수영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그래서 우물 쪽을 이렇게 쑥 쳐다봤는데 머릿속이 새하얘진 순간 우물에서 기어 나오는 게 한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여러 개의 손이 턱.
여러 명이라고?
이건 뭡니까?
우물 입구가 새까맣게 득실거리는 거예요. 어머, 어머. 엄마의 비명 소리를 들은 아빠가 급히 방에서 뛰쳐나왔고요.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여보.
저 우물에 귀신.
귀신? 무슨 소리야?
아빠가 마당과 집 주변, 우물 안까지 샅샅이 뒤져봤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어. 아이고.
결국 다음 날 아빠는 겁에 질린 엄마를 위해서 가구 공장에 있는 나무 판때기로 우물 뚜껑을 만들어서 우물을
어.
덮어버렸구나.
덮어놓게 된 거예요.
임시방편으로.
그런 일을 겪었으니까 엄마는 집에 혼자 있는 게 얼마나 무섭겠어요.
못 있지, 못 있지.
집에서 버틸 수 있을 만한 방법을 생각을 해낸 게 아빠가 일하는 그 가구 공장이랑 집이랑 맞닿아 있는 벽이 하나가 있었어요.
응.
그걸 통해서 신호를 주고받기로 한 거예요.
어.
엄마가 벽을 두 번 치면 아빠도 나 여기 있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두 번 쳐주고
아, 두 번 쳐주고.
사이가 좋으시다.
세 번 치면 밥 먹으러 오라는 신호예요.
아, 모스부호네. <laughs>
여러 번 두드리면 위험하다.
위험하다.
당장 달려와 달라.
구조 신호야.
이런 신호였습니다. 엄마는 공장과 맞닿아 있는 벽을 두드렸고요. 돌아오는 아빠의 신호를 들으면서 조금 안심이 됐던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엄마는 두 번 벽을 두드렸어요. 그래서 엄마 속으로 아, 일하고 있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니까 좀 귀찮아서 그런가?
나?
그리고 밥 먹으러 오라고 세 번을 두드렸는데
시작됐는데.
아빠가 집에 오지를 않는 거예요.
어.
바쁜가?
그래서 몇 번 더 이렇게 두드렸어요. 밥 먹으러 오라고.
어.
그랬더니 여러 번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공장으로 막 뛰어갔어요.
가봐야지.
근데 그대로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왜 그래, 왜 그래?
공장은 텅 비어 있었거든요. 알고 보니 아빠는 기계 부품을 사러 이른 아침부터 시내에 나가 있었던 거예요.
아빠 없어. 뭐야? 오! 출타에서 출타.
그럼 벽을 두드린 건 누구인지 엄마는 그때부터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어씨, 어떡해.
사정을 알게 된 외할머니가 무당한테 수십 장의 부적을 부탁해서 받아오셨고요. 우물과 마당 그리고 집안 곳곳에 붙이게 됩니다. 그런데 뭐가 잘못된 건지 엄마는 알 수 없는 존재들에게 더 심하게 시달리기 시작합니다.
꿈을 꿨나?
잠을 자다가
응.
문 여는 소리가 들려서 잠에서 깬 엄마, 슬쩍 눈을 이렇게 떠봤더니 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응.
그래서 아, 남편이 화장실 갔나? 아빠가 그대로 자고 있는 거예요.
어, 아빠가 있어.
뭐지? 다시 자려고 하는 순간 얼굴에 차가운 액체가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있는 거예요.
뭘? 오.
너무 무서워서 눈뜨기조차 겁이 났던 엄마야.
난 못.
그냥 눈을 꼭 감은 채 힘을 줬는데 갑자기 눈꺼풀이 빠르게 확 올라가더니 눈이 떠지는 거예요.
어머.
엄마의 눈앞엔 바로 우물에서 봤던 그 검은 형체들이 비웃으면서 차가운 물을 후두둑 떨어뜨리면서 내려다보고 있는 겁니다.
야.
내려다보는 거.
근데 더 소름 끼치는 건 그 형체들이 엄마의 눈을 강제로 벌리고 있었던 거예요. 보라고. 이런 끔찍한 가위가 매일 밤 반복되기 시작했고요. 엄마는 더 이상 이 집에 있기가 너무 두려워졌습니다. 결국 굿이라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무당을 부르게 되죠. 마당에 굿판을 벌린 채 양손에 이제 칼을 들고 마당에서 그냥 방방 뛰던 무당이 갑자기 눈을 뒤집더니
응.
알아들을 수도 없는 혼잣말을 중얼중얼 길게 늘어놓더래요.
응.
그 순간 그건 바로 시뻘건 피.
어!
마당에는 핏물이 흥건하게 고였습니다.
어머.
그렇게 피를 토하던 무당이 엄마를 쳐다보더래요.
응.
다시 눈빛이 돌아온 무당은 칼을 내던지고 정신없이 도망가 버립니다.
무당이 도망을 갔다고요?
그 후로 그 유명한 몇몇 무당을 불러봤는데 마당에 발을 들이자마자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서는 혼비백산 다 도망가 버렸대요.
어떡해.
그때부터 집안의 공기가 얼음장처럼 차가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집에 있는 존재들이 마치 자신들을 내쫓을 거라는 걸 알고 화가 난 것만 같았습니다. 심지어 목숨까지도 위협받는 일이 생기고 맙니다.
어이구.
부모님이 함께 이렇게 자고 있었는데 엄마가 슥 일어나는 기척에 아빠는 이렇게 잠에서 깼대요. 엄마가 갑자기 우물로 향하고 있는 거예요.
어떡해.
엄마는 펑펑 울면서 아빠한테 이렇게 털어놨죠. 매일 엄마의 몸을 짓누르던 그 귀신들이
응.
엄마의 팔다리를 잡고 질질 끌어냈다는 거예요.
오.
엄마를 우물로 끌고 간 검은 손들이 우물 속으로 엄마의 등을 떠밀었다는 거예요.
어씨.
그때 만약에 아빠가 잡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지 굉장히 끔찍하죠.
안 깼으면 어떡해.
이런 일까지 겪고 나니까 더는 그 집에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
나와야지.
그렇게 한 달 만에 공장과 신혼집을 정리하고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사 나오는 길에 이장님 아내분한테 이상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거 봐, 비밀이 있어.
사실 그 집이 원래 공장 인부들이 쓰던 숙소였는데 공장이 완전 쫄딱 망했대요.
붙어 있으니까.
근데 야반도주라도 한 건지 그 많던 사람들이 한순간에 싹 사라졌대요.
어.
세월이 지나고 그 이후로 숙소는 가정집으로 바뀌었고요. 여태껏 그 집에서 석 달 이상 버틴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같은 일이 일어났나 보다.
엄마 아빠는 지금까지도 가끔 이런 생각을 하신대요. 혹시 그때 굳게 닫혀있던 우물을 열어서 이런 일이 생긴 건 아닐까.
응. 그 집도.
어째서 그 우물 속에는 수많은 귀신이 득실대고 있었던 것일까.